저희 어머니는 남에게 상처를 주면 제 눈에서 피눈물 흘릴 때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부총장 당신도 남에게 그렇게 상처를 주었으니 언젠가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의 호두까기 TV의 이민주입니다. 이번 방송은 제6장 거짓교사 거짓 목사 까기입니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어느 탈북 신학생이 저에게 거짓교사와 거짓 목사를 까달라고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1편과 2편으로 나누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편 어느 탈북 신학생의 거짓교사 까기입니다. 내용은 탈북 신학생이 어느 교회에서 장학금 100만원을 받았다가 다시 돌려준 이야기입니다. 사연인즉 어떤 신학교 부총장이 서울에 있는 신학대학원에 등록금을 내준다고 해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부총장이 서울 어느 교회에서 장학금 100만원을 후원해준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그 교회에서 장학금을 받아 당연히 제가 써도 되는 줄 알고 제가 숙식하던 어느 기도원에서 금식을 하는 지인의 몸이 너무 쇠약해 보여 그분에게 100만원을 다 드렸습니다. 그 이후가 문제입니다. 다음날 부총장이 장학금 100만원을 받은 것을 가져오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제 등록금에 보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돈을 남에게 주었다고 얘기하자 당장 일주일 안으로 찾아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산속에서 일주일 동안 노동을 하여 그 돈을 다 갚았습니다. 그 후 부총장은 등록금을 본인 부담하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빼앗아 가지는 삯꾼이 되지 말자고 말입니다. 그 후 저는 신학교를 그만두었습니다. 언제는 등록금 내줄 테니까 대학원 공부를 하라고 하더니 중간에 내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장학금은 어느 교회에서 저에게 후원한 것으로 아는데 그 부총장은 지 맘에 드는 사람에게 난내기를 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먹고 사는 거짓교사이며 거짓 신앙인이었습니다. 저는 저런 인간이 되지 말자고 결심하고 참 좋은 신학 공부를 해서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은 열심히 돈 벌어서 참신한 목자가 되라고 후원해주는 훌륭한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거짓 교수들은 그 돈을 갈취하여 자기를 높이기 위해 잘 아는 사람만 나눠주는 악한 자들이 있습니다. 한반도가 통일이 되어도 선한 사람처럼 위장한 악한 자들은 물밑의 돌처럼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양의 가죽을 쓴 이리와 늑대를 알아보도록 깨닫게 해준 참 진리 앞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직접 선글로 써서 저에게 보내왔습니다. 저에게 중대한 임무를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부총장이면 북한에서 부학장이나 같은 직급인데요. 평양에서는 부학장이 정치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도 무료교육이라고 하지만 대학은 지연, 혈연, 권력과 돈으로 입학할 수 있습니다. 정말 수재 천재가 아니고서는 아무나 평양대학에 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2008년 기준 400에서 800달러를 주면 평양대학에 입학할 수 있었고 지방 사람도 평양에 2000달러 이상 주면 거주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양의 집값은 당시에 4천에서 10,000달러에 팔고 살 수 있었으며 평양에서 제일 싼 집은 1,500달러, 제일 비싼 집은 2만 달러가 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북한도 돈 앞에서는 법도 가다가 멈춘다고 합니다. 물론 돈이 귀하지만 사람이 살아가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으로 무엇이든 살 수 있지만 사람의 마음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2021년 기준 출산율이 0.84로 전 세계적으로 198위, 2년 연속 세계 꼴찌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골 학교들은 문을 닫고 곳곳에 많은 폐교가 생겨나고 지방대들은 대학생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부총장도 학생들을 많이 끌어모으기 위한 수법을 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대학을 어떻게든 살리려고 애쓰시는 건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한 입으로 두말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탈북자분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취직도 하지 않고 꿈과 포부, 열정을 안고 신학 공부를 시작했는데 당신으로 인해 그의 마음은 굳게 닫히고 심장은 얼어붙어 후회와 실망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신학교가 어떤 곳인가요? 우리의 모든 죄를 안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을 더 잘 알기 위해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공부하는 배움의 터 아닌가요? 그런데 신학교 부총장이라는 사람이 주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주님이 주신 것을 빼앗고 주님이 목숨으로 지키신 어린 양들을 그렇게 내쳐야 합니까? 신학교 부총장이면 구학교의 본보기가 되고 진정으로 주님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할 줄도 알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겉과 속이 다르면 누가 그 학교를 좋은 학교라고 자랑하겠습니까? 저희 어머니는 남에게 상처를 주면 제 눈에서 피눈물 흘릴 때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부총장 당신도 남에게 그렇게 상처를 주었으니 언젠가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봄은 주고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주고 이름을 남긴다고 하였습니다. 부총장님, 이 방송을 보시고 후손들에게 참된 진리의 훌륭한 교사 이름으로 길이 전해질 것인지 아님 인간 쓰레기로 영원히 지울 수 없는 거짓 교사 이름으로 죽어서도 비난과 저주를 받을 것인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발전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헌신하시는 많은 교회들과 교인분들, 그리고 자신을 희생하며 탈북민들을 돕고 계시는 신앙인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심으로 머리 숙여 큰절 드립니다. 그럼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힘내세요.